안녕하세요. 바이커즈랩 김남구입니다. 세계에서 가장 큰 규모를 자랑하는 모터사이클 쇼인 아이크마 모터쇼가 개최됐습니다. 2020년에는 유례없는 코로나 팬데믹으로 개최가 취소됐고, 올해는 BMW, 두카티, KTM, 할리데이비슨 등의 메이저 브랜드가 불참하면서 위상이 조금 떨어진 경향이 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본 4대 브랜드 혼다, 야마하, 스즈키, 가와사키와 피아지오 그룹 산하 브랜드 피아지오, 베스파, 모토구찌, 아프릴리아를 비롯해 로얄 엔필드, 트라이엄프, MV 아구스타 등 다양한 브랜드가 2021 아이크마 모터쇼에 참가해 모터사이클 마니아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바이커즈랩에서는 2021 아이크마에 등장하는 new 모델 정보를 신속하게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MV 아구스타가 어드벤처 모터사이클 럭키 익스플로러 9.5와 5.5를 2021 아이크마에서 공개했습니다. 럭키 익스플로러 시리즈는 과거 MV 아구스타를 인수했던 이탈리아 모터사이클 브랜드 카지바 엘리펀트 시리즈가 재탄생한 모델입니다. 카지바 엘리펀트는 1990년과 1994년 파리 다카르 랠리에서 두 차례 우승을 거머쥔 역사적인 모델이기도 합니다. 시간이 지나 MV 아구스타가 카지바를 인수했고 엘리펀트 시리즈 역시 과거의 영광으로 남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엘리펀트 시리즈를 계승한 럭키 익스플로러 시리즈는 어떤 모터사이클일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MV 아구스타는 그동안 오프로드보다는 on-road 위주의 모터사이클을 출시했습니다. On-road 중심의 multipurpose인 투리스모 벨로체가 대표적이죠. 따라서 이번 럭키 익스플로러의 출시는 과거 오프로드 모터사이클에 대한 MV 아구스타의 자긍심이 엿보입니다. 랠리 스타일의 어드벤처가 출시됨에 따라 엔진 또한 새롭게 등장했습니다. 럭키 익스플로러 9.5에는 MV 아구스타에서 새롭게 개발한 931cc 수랭식 3기통 엔진을 탑재해 최고 출력 123마력과 10.4kgm의 최대 토크를 발휘합니다. 럭키 익스플로러 5.5는 중국의 QJ 모터스와의 협업으로 완성한 554cc 수랭식 2기통 엔진을 탑재해 최고 출력 48마력과 5.2kgm의 최대 토크를 발휘합니다. 두 모델은 family look을 취했습니다. 1990년 파리 다카르 랠리 당시 영국 담배 브랜드인 럭키 스트라이크의 후원으로 새겼던 로고를 없애고 9.5에 휘날린 듯한 원형 로고, 5.5의 원형 로고로 탈바꿈했습니다. 또한 두 모델 모두 front beacon은 생략했고 라디에이터 그릴을 장착했습니다. 두 모델 모두 오프로드 주행 시 디스크의 변형 및 파손을 막는 디스크 가드를 장착했습니다. 차이점도 있습니다. 9.5의 헤드라이트는 부리부리하고 각진 눈매에 하단 DRL이 자리 잡았고 5.5의 헤드라이트는 동글동글한 모습이 다소 귀여운 느낌을 줍니다. 9.5의 계기반은 7인치 TFT 디스플레이이며 5.5는 5인치 TFT 디스플레이를 탑재했습니다. 또한 5.5는 front 19인치와 rear 17인치 휠을 적용했고 9.5는 front 21인치, rear 18인치 휠을 적용했습니다. 등화류는 9.5, 5.5 모두 LED를 탑재했습니다. 개인적으로 9.5의 서스펜션과 브레이크 세팅이 인상 깊었습니다. 럭키 익스플로러 9.5는 조절이 가능한 front 도립식 작스 전자식 포크를 탑재했고 rear 또한 조절이 가능한 전자식 모노 쇼크업소버를 적용해 공도는 물론 임도에서의 운동 성능을 확보했고 브레이크는 front 320mm dual 디스크에 브렘보 monoblock 캘리퍼, Rear 265mm 싱글 디스크에 브렘보 2피스톤 캘리퍼를 탑재해 뛰어난 제동 성능을 발휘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5.5는 조절이 가능한 front 가야바 도립식 포크와 rear 역시 조절이 가능한 가야바 모노쇼크 업소버를 탑재해 9.5 대비 준수한 성능을 발휘합니다. 브레이크는 front 320mm dual 디스크에 4피스톤 브렘보 캘리퍼, rear에 260mm 싱글 디스크에 2피스톤 브렘보 캘리퍼를 적용했습니다. 전자장비의 구성은 9.5가 월등합니다. 9.5는 코너링 ABS, 뒷바퀴 들림 방지, launch control, cruise control, traction control, 스마트폰 연결 기능 등을 지원합니다. 앞서 자사의 투리스모 벨로체의 smart clutch 시스템 또한 적용해 경쟁력을 확보했습니다. 5.5는 보쉬 ABS, 블루투스 스마트 연결 등을 지원합니다. 출력이 낮은 만큼 최소한의 전자장비만 적용한 것으로 보입니다. MV 아구스타 럭키 익스플로러 시리즈에 대해 간략하게 알아봤습니다. 이번 럭키 익스플로러의 출시로 MV 아구스타는 라인업에 어드벤처를 추가했습니다. 또한 새로운 엔진이 개발됨에 따라 향후 라인업에도 변화가 있지 않을까 예상해봅니다. 그럼 다음에 새로운 모터사이클 영상과 함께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